안녕하세요. 정몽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출판한 근로시간 휴일 휴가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바뀐 법이 근로시간 휴일 휴가입니다. 최근 2년 동안 바뀐 법이 지난 20년 동안 바뀐 법하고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노동법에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출판했는데 이게 바로 근로시간 휴일 휴가 매뉴얼입니다. 이 책이 대부분이 법 바뀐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같이 노동법에서 얘기하다 보면 주 52시간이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노동법에는 주 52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단지 바뀐 거는 일주란 개념이 그 휴일을 포함하는 7일을 말한다, 이런 일주의 개념이 근로기준법 2조 그 7항에 2조 7항으로 이렇게 정의 규정에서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로기준법 50조에 있는 일주간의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하고 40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그리고 53조의 연장근로는 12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해서 그 40시간하고 플러스 12시간 하니까 52시간이 된 겁니다. 근데 그전 이런 그 일주란 개념이 들어서기 전까지만 해도 이게 사실 노동부는 5일까지만 그 40시간이고, 아니, 그 52시간이고, 그래서 휴일을 더 할 수 있다 했는데, 법은 한결같이 그 일주일을 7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혼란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그 법 개정에서 일주란 개념을 명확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근로시간이 변경된 거 있고, 그리고 휴일, 휴가도 바뀌었는데, 이 휴일 부분에서는 실제적으로 법정 휴일은 그 주 휴일과 근로자 날만 정해져 있었는데, 이번에 국가 공휴일을 법정 휴일화 했습니다. 기존에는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법정, 그러니까 국가 공휴일 15일을 연차 휴가 15일로 대체해가지고 사실상 근로자들이 연차 휴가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법 바뀌기 때문에 어떤 모든 회사들은 국가 공휴일을 법정 휴일로 보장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연차 휴가도 별도로 부담해 줘야 됩니다. 그게 개정법이니까 좀 이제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차 유급 휴가인데, 사실 연차 유급 휴가 이 부분은 계속 근로하는 사람에 대해서 첫 해에는 사실 그 월차 휴가가 사실 있다가 1년이 되면서 15일에서 뺀다는 개념이 있었는데, 그런 근로기준법 60조 3항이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그 단기간 근로자 같은 경우는 뭐 첫 해에도 휴가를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혼란스러움이 있지만은, 좀 장기적으로 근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첫 해가 없는 휴가에 대해서 11일을 더 보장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휴가나 또 근로시간이 단축됐기 때문에 회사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이 책에서 제가 만드는 이 바로 책에서 제공하고 있는 게 다양한 그 휴가 제도가, 그러니까 근로시간 제도가 있습니다. 보통 유연 근로시간 제도라고 하는데 선택적 근로시간제, 탄력적 근로시간제, 자연 출퇴근 시간제, 또 재량 근로시간제, 또 회사의 성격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휴가 제도를, 근로시간 제도를 여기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책이 여러분이 새로운 개정법에 대해서 많이 참고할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에 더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이 책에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고맙습니다.